지금부터 왜 어, 양주시를 거주하고 투자를 해야 되는지, 투자하면 왜 좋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양주시가 어디에 있는지, 어떤 곳에 있는지 여러분 잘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어, 경기 중부권 거점도시 신도시에 대해서 지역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양주시는 천삼백구십오 년 태동해서 현재까지 육백이십칠 년 역사로 경기 중북부권에 위치해 있고 포천시, 의정부시, 고양시, 파주시, 서울시와 연접해 있습니다. 인구는 약 이십사만 명이고요. 이천이십삼 년까지 오십만 이상으로 인구 증가를 예상합니다. 어, 개발 호재가 다양한 양주시로 오세요. 지역 특징, 개발 계획, 개발, 개발 호재, 어, 옥정대 회천지구 투자 포인트 이런 순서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어, 양주시 특징이고요. 어, 물 좋고 공기만 좋은 것이 아니라 지티엑스 신호선도 개통 예정이고요. 칠 호선 연장도 되고요. 구리 포천간 고속도로, 어, 수도권 제이 순환도로가 살기 좋은 신도시를 만들 겁니다. 양주시는 전체 이제 면적이 삼백십 킬로미터 제곱미터고요. 그중에 백사십육 킬로미터 제곱미터가 군사보호구역으로 지정되었어요. 강정면 일원은 어, 삼만 사백칠십구 제곱미터가 통제보호구역에서 제한보호구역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건축물, 주택, 신축, 증축, 토지의 형질 변경, 도로 개설 행위, 토지 이용 제한이 상당 부분 개선되었습니다. 각종 인프라로 인한, 어, 확충, 인프로, 인프라 확충 및 양주시의 삶의 질 향상에 큰 도움을 줄 것으로 예상합니다. 천일홍 축제가 있는데요. 강사동 나리공원에서 천일홍 축제는 시월 십일에서부터 한 시월 이십일 사이에, 어, 열리는데요. 가족, 연인, 남녀노소, 서울시민, 양주시민, 그 인근 시민들이 많이 오셔서 예쁜 꽃들도 구경하고 민요, 가요, 기타 관람도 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옥정 호수공원도 있고요. 양주 향교도 있고 아로니아 축제도 있고요. 기산 저시, 저수지도 있습니다. 마장호수를 가시면 그 가장자리에 방부목으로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놔서 그 힐링의 장소로도 아주 매우 좋습니다. 어, 그리고 회암사지는요, 그 태조 이성계가 머물고 치유하고 갔다는 치유궁이라고도 해요. 그 유네스코 세계유산 목록에도 게재되어 있습니다.
장흥 유원지는 서울에서 하루, 어, 그 유원지로 이렇게 활용되기도 하고요. 산으로는 이제 북한산, 어, 사패산, 도락산, 뭐, 어, 천보산, 불곡산이 있습니다. 개발 계획인데요. 그 기본 계획에는 더불어 잘 사는 상생도시, 미래 성장도시, 문화복지, 녹지 관광도시로 이제, 어, 계획이 돼 있고요. 주요 이제 사업으로는요, 어, 대중교통 확충으로 수도권 내에 삼십 분 안에 이제 통행을 구축하는 계획이 있고요. 사 차 산업 대비해서 산업혁명과 좋은 일자리 공급, 섬유 패션 산업 클러스터 조성도 하고요. 도시 공간 구조와 생활을 개편하는 계획이 있고요. 그다음에 하폐리 일대의 물류, 어, 단지가 조성 계획이 있고요. 한반도 평화경제 공동체는 정부 지원 사업이기도 하고 경기도 지원 사업이기도 합니다. 그 디엠제트 생태, 역사, 문화, 평화, 관광, 어, 벨트로 구축, 어, 계획이 돼 있고요. 양주시에는 대기업은 없지만 중소기업이 많습니다. 어, 개발 호재인데요. 이건 아주 진짜 핵심적인 개발 호재인데요. 지티엑스 씨 노선이 이천이십팔 년이 개통 예정이고요. 그 덕정역에서, 덕정역에서 지금 여기 삼성역까지가 이십칠 분이 소요되고요. 그 삼, 여기 보면은 수원까지가, 어, 사십오 분이 이제 소요된 될 계획이니까요. 어, 굉장히 편리해지죠. 서울도 금방금방 이제 근접이 가능하고, 또 여기 칠 호선 노선이요. 칠 호선 요-, 노선은, 어, 도봉산역에서부터 옥정까지, 여기 옥정까지가 이제 연장 구간인데요. 저도 지금 출, 어, 여기 서울을 오게 되면은 한 두 시간 지금 현재는 소요하고 있는데, 여기가 개통이 되면 그 환승 없이 바로 그냥 오니까 시간도 오십 분만 소요되면 강남까지 올 수 있으니까 앉아서 편안하게 환승 없이 올 수 있어서 그게 최고의 장점입니다. 서울 안에서도 뭐 한 시간 뭐 이렇게 막 이상 걸리잖아요. 근데 양주에서 서울까지 오는 시간이 그렇게 단축이 되니까 그 가장 그게 큰 호재죠. 어, 그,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이쪽에 저기 주도권, 수도권 제이 순환도로가 있고요. 세종포천 고속도로가 있는데 여기는 이미 개통되어서, 어, 시민들이 다 이용하고 있는 그 길이죠. 서울 접근성이 아주 좋고요. 수도권, 어, 제일 순환도로와 또 수도권 이 순환도로가 연결되어 있어서 그 물류 이동에도 좋고 출퇴근도 용이하고, 어, 여기 수도권 이 순환도로는 어, 일명 이, 제이의 경부고속도로라고도 하지요. 파주 양주간, 파주하고 영-, 양주간 여기 부-, 부분이 어, 파주 양주 구간이 이십사 점 팔 킬로미터고요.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개통될 예정이고요. 양주에서 인천공항까지는 이제 지금 현재는 두 시간 정도 걸리는데 지금, 음, 이게 개통이 되면 한 시간대 안에 인천공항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됩니다. 양주시 개발도 호재는요. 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에 양주 테크노밸리 산업단지 계획 승인 고지가 났어요. 마전동, 어, 일대고요. 경주, 경기도 양주시 경기도시공사가 공동 시행하고요. 총 면적은 이백십만, 어, 팔천백오 제곱미터고요. 그 부지, 어, 조성 사업으로 총 공사비는, 어, 천백사억 투자 계획입니다. 사 차 산업 중심의 첨단, 어, 제조 기반해서 플랫폼 등 신성장 인프라를 구축하고요. 인구 저기 그 일자리 창출은 사천삼백칠십삼 명의 고용 유발 효과가 이제 나타날 겁니다. 양주역에서부터 양주시청 사이 구간에 그 저기 사업이니까요. 교통도 서울 분들도 많이 오실 수도 있고 교통이 아주 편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기 이, 여기 보면은 엘지 패션 복합 단지는요. 양주시 해정동 산 사십사 다시 삼 번지 일대에 육만 삼천팔백이십삼 제곱미터가 판매시설 브이플러스죠. 지금 공장이 입주해서 판매시설 공장 뭐 입주해서 지금, 어, 가동되고 있는 중입니다. 음, 양주 옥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옥정하고 이제 회천 신도시는요. 그 우측에는 동쪽으로는 옥정 신도시고요. 좌측에는 지금 일 호선이 들어가는 데는 회천 신도시거든요. 전체 개발 면적은 삼백삼십팔만 평 규모고요. 어, 옥정 신도시는 이백십사만 평, 회천 신도시는 백이십사만 평, 총 계획 인, 저기 인구수는 육만 사천, 아니, 총 계획 세대수는 사만 삼천백구십사 세대고요. 계획 인구수는 십육만 삼천팔백오십사 명으로 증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옥정에는 지금 그 중흥 엑스클래스도 들어오고 옥정 어반 센트럴도 들어오고, 음, 이편한 세상 더 퍼스트 들어오고 옥정 신도시 대방 노블랜드도 들어오고요. 들어와 있고요. 커뮤니티 시설이 아주 좋아서 피트니스 시설, 조깅 코스, 골프존, 애견 카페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어, 굉장히 그 문화시설에도 좋고요. 삼십 대, 사십 대 이제 연령층들이 거기 주로 많이 살아요. 그리고 옥정에는 이제 입주가 지금 한 이십이 퍼센트 이상, 이십이 퍼센트 어, 입주가 완료됐고요. 분양은 거의 끝났다고 봐야 되고요. 평당 가격은 이제 평당 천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 형성되어 있고요. 삼십이 평 기준으로 사억에서 칠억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래프를 좀 보시면요. 지금 어 계속 가격이 이제 상승하고 지금 여기 체결 강도도 좋다가 여기 꼭지점에 지금 십일월 이천, 여기서 지금 최고점을 찍고 지금 세계적인 경기 변동, 악재, 금리 인상 이런 것들로 해서 거의 거래가 없고요. 지금 여기 시세도 여기 와 있고요. 어, 체결 강도도 지금 여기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이렇고요. 그리고 옥정지구에 보면 여기는 입주, 여기, 여기 하늘색 이렇게 된 거는 지금 입주량이고요. 어, 요거는 이제 입, 이거는 월, 아, 연별이고 요거는 지금 월별로 지금 나타나 있는데요. 연별로 여기 보면은 이천십칠 년에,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구 년 가까이까지는 공급량이 많았어요. 수요가 많았고 또 여기 중간에 좀 많았다가 지금 이렇게 여기 보면은 지금 신도시 입주 물량이 많아요. 건설, 건축을 많이 해서. 그래서 여기는 다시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가 되면 여기는 지금 여기 꼭지점이잖아요. 여기는 지금 가격이 어 지금 공급이 없으니까 수요량 물건이 없으니까 여기는 아주 폭등할 것 같, 같은 그런 그 그래프가 나타나지요. 그리고 총 여기 보면 그 총 세대수는 사만 이백십구 세대고요. 이천이십이 년에 보면 육만 삼, 아, 육천삼백이십삼 세대고, 어, 이십삼 년에는 육천팔백칠십육 세대, 이십사 년에는 이천구백팔십칠 세대, 미정은 삼천사백오십일 세대인데요. 이게 이제 계속 진행 중에 있고 입주 계획입니다. 평당 분양가는 천백오십팔만 원에서 천육백사십일만 원입니다. 여기 회천, 여기 신도시는요. 회천 신도 대방 센트럴빌, 금강 펜티, 펜트리움, 대강 로제비앙 이렇게 해서 민간 공공 아파트, 임대 아파트가 이제 여기 다 이제 건설되고 건설하고 있는 중이고요. 분양하고 지금 입주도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인근 지역에 비하면 여기가 뭐 의정부나 다른 타 지역에 비하면 어, 저평가되어 있기, 지금까지는 교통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었기 때문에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번에 실수요자들이나 투자 목적으로 사신다고 하면 어, 좋은 기회가 되지 않나, 시점을 잘 확인하셔서 투자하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양주시 또 회천지구 여기 센트럴 시티는요. 어, 건설사는 대방건설에서 건축했고요. 이십 년 사월에 이제 분양해서 분양가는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으로 해서 삼백사십사만 원에서 오백팔십사만 원 기준으로 이제 분양이 됐고요. 어, 칠 개 동이고 입주는 이제 십이월에 시작을 했어요. 십이월 말 시작해가지고 입주가 계속되고 있고요. 어, 칠 개 동이 최계, 최고, 어, 삼십칠 층까지 있고요. 세대수는 총 팔백육십 세대인데요. 여기가 물건이 제가 지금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는 입지 조건이 역하고 도보로 해갖고 오, 육 분대에 이제 들어갈 수 있고요. 또 역세권이고 최상의 입지라고 생각해서, 그리고 양주에서는 이게 대장 아파트라고 생각해서 저는 이 물건을 권하고 싶고요. 현재는 매도 물가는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는데 매수자들이 관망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이고요. 역세권이기 때문에, 어, 여하튼 뭐 물건을 매입할 때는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입지 조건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을 저기 적절하게, 어, 매입하시면 나중에 이제 수익 창, 창출을 하는 데 있어서도 엄청난 도움이 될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리고 도보 여기 지금 뭐 오, 육 분 정도 걸리죠. 걸리고, 어, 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고 오백 미터 어, 그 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마트도 병원도 이렇게 다, 어, 돼 있고요. 어, 여기까지고요. 이, 여하튼 뭐 양주시 신도시에 문의 사항이 있고 하면 연락 주세요. 그리고, 어, 여기는 교통 확충, 일자리 공급, 수익, 어, 창출에 엄청난 기회가 될 거고요. 대중교통망 확충, 비규제 지역도 해제되고 사 차 산업혁명의 일자리도 지금, 어, 준비되고 있고요. 어, 그래서 호재가 아주 가득가득하고 서울하고 이십 분 아니면 뭐 지하철로는 오십 분대 안에 이렇게 진입이 가능하니까 서울 문화를 만끽할 수 있어서 어떤 도시보다도 여기가 유주, 저기 유리하지 않는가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요. 저는 양주시 덕계동 정원부동산을 운영하는 김경자입니다. 감사합니다.